안녕하세요. 박지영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박신영 아나운서의 교통사고를 좀 알아볼 텐데요. 오늘 영상이 떴죠. 정확하게 신호등까지 보이진 않지만 기사를 통해 사실을 확인하건대 박신영 아나운서는 황색불에서 빨리 지나가려고 직진을 하고 있었고 이쪽에서 오던 오토바이는 적색불인 상황에서 직진 혹은 좌회전을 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결국은 오토바이 그 운전자가 죽었는데요. 이런 경우에 어떻게 되냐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교통사고에서는 과실 비율이 좀 많이 중요합니다. 민사 소송으로 갔을 때의 금액적인 부분도 그렇지만 형사에서도 죄가 벌금형도 있고 뭐 징역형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죄의 수위를 결정하는 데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경우에 과실 비율은 박신영 아나운서가 삼십, 그리고 오토바이 운전자가 칠십 혹은 그 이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 일단 신호등의 불 색깔이 중요한데요. 황색은 주의하라는 것이고 적색 신호등은 정지하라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적색 신호를 위반한 것이 훨씬 과실 비율이 큽니다. 나머지의 과실의 구체적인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를 왔다 갔다 하는 비율들은 그 당시 교통 상황, 다른 차선들 차의 흐름, 그 다음에 속도, 이런 부분일 텐데요. 박신영 아나운서의 차가 속도가 굉장히 빨랐던 것은 사실인 것 같고요. 육안으로 확인을 했을 때요. 다만 오토바이 역시 다른 좌회전 차량, 아, 우회전 차량들이 끝에서 이동하고 있었고 나머지 차들은 정지를 하고 있던 상황에서 오토바이 혼자 나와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부분은 예측 가능성이 어렵다라고 보통 표현을 하는데요. 박신영 아나운서가 예측하기가 좀 힘들 수 있습니다. 사람이 사망을 했기 때문에 박신영 아나운서의 고통도 굉장히 클 것 같고요. 해당 유족들의 마음도 많이 아플 것 같습니다. 다만 냉정하게 법적으로만 본다면 오토바이 운전자의 과실 비율이 좀 더 큰 것 같고요. 그렇다 하더라도 과실 비율이 적든 크든 박신영 아나운서의 과실이 있기 때문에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상 치사 혐의에 대해서 처벌을 받을 것 같습니다. 아까 말했듯 과실 비율 정도에 따라서 벌금형 혹은 징역까지는 아니고 징역형의 집행유예 정도가 나올 수 있는데요. 이 둘의 차이를 가르는 부분은 과실 비율과 더불어 피해자와의 합의 여부, 반성의 태도 여부 등, 그리고 전과가 있는지 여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추가 문의사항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